병원 다녀와서 돈 돌려받는 법 알려드림. 얼마 전에 병원 다녀왔는데 진짜로 돈 돌려받았어. 나 이 년차 자취생인데 건강 챙기려고 저속 노화 식단 요리하다가 손 다쳐서 병원 갔어. 피 철철 나서 소독하고 꼬매고 하니까 진료비랑 약값까지 십일만 원 나오더라. 아니 무슨 병원비가 내 통장 잔고보다 더 많이 나오냐고. 솔직히 멘붕이었어. 근데 이틀 뒤에 문자 하나 오더라. 실손보험금 팔만 칠천 원 지급 완료. 어이없게도 그 돈 거의 다 돌려받음. 이게 실비보험 덕분이더라고. 병원비, 약값 이런 거 내가 실제로 낸 만큼 돌려주는 보험이야. 감기 다친 거 입원 약값까지 거의 다 환급되는데 몰라서 못 받는 사람 진짜 많아. 와 진짜 그 문자 보고 인생 처음으로 보험이 나를 살렸다는 말 나옴. 그래서 그날 이후로 주변 사람들한테 다 말하고 다님. 단 중복 가입은 안 되고 보험료는 나이 들수록 올라가니까 지금 건강할 때 들어놔야 진짜 도움된다. 다들 병원비 아깝다고 생각했으면 실비보험은 꼭 챙겨라. 궁금한 보험 정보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줘.